아이작 뉴턴이 grew older, 나이가 들면서 그는 이었다. Either 나오면 or 잡으시기 바랍니다. Either 나오면 or 잡으시고요. 자, either 나왔는데 or 나왔죠? 맞는 문법입니다. 둘 중 하나. 하나고요. 맞은 거예요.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Either 있는데 or 있다. 100% 맞다. 자, 그 다음 either 뒤에 걸 우리는 A라고 부르죠. 그리고 or 뒤에 걸 B라고 부르죠. A랑 B는 병렬로 연결돼야 되니까 absorbed가 병렬, ed, 얘도 ed. 병렬로 연결이 예쁘게 잘 됐죠. 자, absorbed는 몰두한이에요. 몰입했다는 이야기입니다. PP고요. Engage도 똑같습니다. 몰두한. 똑같은 단어입니다. 똑같은 뜻의 단어. 몰두한. 돌두한인데요, 얘는. 돌두한. 이렇게 됐죠. 그는요, 생각 속에 몰두해 있거나 아니면 책, mathematics, 수학이나 자연과학 책 속에 몰입해 있었다. 밤에 그는 used to. Used to의 뜻을 물어봤는데 대답하는 애들은 거의 제가 못 봤거든요. 한 20년 동안 10명 손가락 안에 끌어. 예, 엄청 쉬운데. 은서 아는 것 같으니까 대답하지 말고. 자, used to의 뜻은 뭐죠? 미스장, 넌 믿을게. 네가 11번째 아이가 돼줘. 네, 아는.
하곤 했다.
네, 뭐뭐 하곤 했다 맞습니다. 11번째 아이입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대답이 쉽게 안 나와요. Used to가 조동사니까 동사 원형이라서 맞은 겁니다. 그냥 맞게 되는 거예요. 그는 올려다보곤 했습니다. 별을. <coughs> 지난 시간부터 배운 분사구문 이용해 볼까요? 쉼표 그리고 동사 다음에 ing. 분사구문이죠? 접속사를 포함하고 있다. 이해되죠? 여기에 쓰여야 되는 등위 접속사 대신에 얘인 거죠? 그러니까 얘가 등위 접속사라고요. 분사구문입니다. 하지만 문법 이름은 분사구문이에요. 접속사 대신 쓰인 거예요. 궁금했습니다. Whether, 인지 아닌지. 그들은 stars죠. 그 별이 world, 세상인지 아닌지. 우리 자신의 것과 같은 세상인지 아닌지가 궁금했다라는 거예요. 쟤도 산소 있나? 이런 거. 그는 상상했습니다. How? 맞았네. 오? 지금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How? 맞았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이거를 아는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
의문사 중에 여러 가지 대표적인 의문사들이 있지만 의문사 중에 이제 시험에 자주 나는 의문사가 이제 how라는 의문사가 있고 그 다음에 what이라는 의문사가 있거든요. 푸는 방법이 정해져 있습니다. 역시 how 뒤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오고 그 다음에 절이 옵니다. 이렇게 절이 오고요. 그 다음 what이라고 하는 아이는 뒤에 명사가 오는 형태예요. 명사가 오고 그 다음 주어 동사 이렇게 절이 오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얘는 무엇이라고 또는 무슨이라고 번역이 되고요. 얘는 얼마나라고 번역이 됩니다. 얼마나라고 번역이 됩니다. 선생님이 왜 3번에 우리 표 여기는 안 보이네요? 왜 how가 맞았다고 했을까요? how 뒤에 바로 나온 단어 때문입니다. how 뒤에 바로 어떤 단어가 나오죠? great라는 멋진이라는 형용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맞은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대신에 great, greatly를 물어볼 때는 이 동사, 얘한테 가서 물어봐야 돼요. 이 동사한테 가서 물어봐야 돼요. 이따 물어보는 게 나와요. 얘가 형용사였다는 이야기는, great라는 이야기는 동사가 be동사나 감각동사가 쓰여 있다는 거예요. 가볼게요. 여기 바로 무슨 동사가 있어요? 바로 be동사가 있죠. 얼마나 먼지, 그들의 거리가 어디로부터? 지구로부터. 얼마나 멀까? 이게 궁금했고. 요 what도 맞았네. 뭐 틀린 건 없지만 맞았네. 왜? 뒤에 무슨 힘 이렇게 돼 있잖아요. 무슨 힘이. 무슨 힘이 kept 유지시키다. 유지시키는지. them은 별들이 되겠죠. 그들의 코스, 길인데 여기서 코스는 뭐예요? 궤도라고 보통 부르죠. 궤도. 궤도. 무슨 궤도? 무슨 힘이 그들을 궤도상으로 유지시켜 주는지 이렇게 된 거죠. When 뭐뭐 할 때. 뉴턴이라고 하는 사람이 14살 때, 14살 때 우리 또 준서랑 미스장하고 소주 한잔 했지. 그쵸? 그의 엄마가 바랬습니다. 그 사람이 떠나도록, 뉴턴이 떠나도록. 그리고 등위 접속사. 그리고 그녀를 돕도록. 잠깐만, 내가 해석하는 거 잘 들어봐. 그의 엄마가 그가 학교를 그만두기를 소망했고 그녀를 도왔다. 다시 해석해 볼게. 그의 엄마는 바랬다. 그가 학교를 그만두기를. 그리고 그녀를 돕기를. 두 개 해석이 다른 거 알겠어요? 그러면 학교를 떠난 사람도 누구예요? 그 사람. 엄마를 돕는 것도 누구겠어요? 그 사람. 그러면 얘가 목적어니까 목적격 보어가 1번이었다면 얘가 목적격 보어가 몇 번일까요? 2번이겠죠. 그의 엄마가 그녀를 돕지는 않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맞춰주면 돼요? him 뒤에 to가 있었으면 얘도 to랑 him하고 관련돼 있으니까 얘도 to부정사로 바꿔서 to assist라고 해줘야 되겠지라는 거예요.
이해가 잘 되십니까? 됐고요. 자, 마지막 5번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So that을 먼저 잡으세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니까. So that의 that은 이거 접속사 that입니다. 그 다음에 anxious가 불안하고 초조한 거잖아요. 불안하고 초조한 건데 형용사라는 것을 어떻게 맞춘다 그랬죠? 동사가 무슨 동사면 감각동사나 비동사면 형용사가 보어가 맞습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얘는 맞는 겁니다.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신 거죠? 끝.